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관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라는 책입니다. 이민규 지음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한 서른다섯 가지 심리 법칙을 통해 세상을 보는 프레임을 바꿀 수 있도록 이끄는 책입니다. 관점이 달라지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숨겨진 마음이 보이고 어렵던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꼬였던 인생이 술술 풀린다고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만나 이야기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타인이 화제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곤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하는 뒷담화가 무조건 나쁜 것일까요? 우리는 가끔 어떤 사람을 칭송하고 부러워하기보다 험담하는 데 훨씬 더 재미를 느끼곤 합니다. 처음에는 아무개 있잖아, 그 친구 사람은 참 좋아 하면서 다소 긍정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대화를 하면서 그런데 말이야, 꽉 막힌 구석이 있던데 하고 점차 험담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험담이 바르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이 쉽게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뒷담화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뒷담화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 살다 보면 이래저래 불만스러울 때가 많은데요. 욕구 불만이 대부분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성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매번 대놓고 화풀이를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말은 해야 맛이고 고기는 씹어야 맛이라는 말이 있듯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으면 속이 후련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정화 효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누군가를 험담하면서 서로 친해지곤 합니다. 헐뜯을 대상을 공유할 때 사람들은 친해집니다. 못마땅한 상사를 두고 험담했을 때 상대가 맞장구를 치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서운한 감정이 생기고 결국 멀어집니다. 그러나 상대가 함께 비난하고 거들면 두 사람은 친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보를 수집하고 공유합니다. 사람들은 누군가를 헐뜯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친밀감을 쌓습니다. 하지만 뒷담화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 공유입니다. 관찰이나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매우 한정적입니다. 어떤 사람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와 가까이 할지 멀리 할지 결정하려면 우리는 더 많은 정보를 알아내야 합니다. 그 정보들은 대부분 뒷담화를 통해 수집되고 공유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그 사람의 뒷담화를 하는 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뒷담화를 하면서 정보를 습득하고 공유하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동물과 인간을 구분짓는 가장 기본적인 특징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뒷담화의 기능을 통해 인간은 어떤 동물보다 훨씬 더 크고 복잡한 집단을 형성할 수 있었으며 훨씬 더 막강한 세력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얻는 게 있으면 뒷담화로 잃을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먼저 허무한 마음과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곤 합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불만이 있을 때 직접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를 헐뜯거나 험담을 합니다. 그럼 기분이 후련해지기 때문에요. 하지만 그런 긍정적인 경험은 대개 일시적입니다. 뒷담화를 실컷 하고 돌아서면 오히려 허무하고 왠지 찜찜하기 마련입니다. 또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적의 적은 친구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들은 그 자리에 없는 누군가를 표적으로 삼아 뒷담화를 하면서 친밀감을 느끼고 동맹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누군가를 비난하면서 헐뜯는 사람을 만나면 너나 할 것 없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는 틀림없이 내 얘기를 저렇게 하겠구나 하고요. 그래서 잠깐은 친밀감을 느낄 수 있지만 신뢰하지 않고 멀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뒷담화의 제물로 삼으면 절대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외톨이가 됩니다.
세 번째는 배신자가 되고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합니다. 남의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다른 자리에서도 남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뒷담화를 계속하다 보면 결국 그 내용이 당사자에게 어떤 식으로든 전달됩니다. 그래서 뒷담화를 즐기는 사람은 인간관계나 비즈니스 관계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기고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뒷담화에 끼일 때는 내가 한 말이 반드시 당사자에게 전달된다고 생각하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에 당사자조차 생각하지 못한 칭찬거리를 찾는 게 좋습니다. 뒷담화는 기쁨은 잠시고 후회는 아주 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보지 않아도 호감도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멀리 떨어져 있어 자주 만나지 못하면 조금씩 멀어집니다. 그리고 어느새 잊어버리고 마는데요. 하지만 자주 만나지는 못해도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끔씩 용건 없이 안부 연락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당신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는 아쉬울 게 없을 때 당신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그가 주로 어떤 상황에서 당신을 찾는지를 보면 됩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 역시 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평가합니다. 그러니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종종 용건이 없어도 안부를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엔 연락도 안 하다가 아쉬울 때나 용건이 있을 때만 연락하는 사람을 계속해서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평소에 잘해야 합니다. 가끔 용건 없이 진심을 담아 안부를 묻는 사람에게 우리는 다음과 같은 인상을 갖습니다. 첫째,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둘째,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셋째, 일관성이 있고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애정어린 문자나 전화 한 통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소중한 인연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용건이 없어도 가끔씩 안부를 묻는 것만큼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믿고 바라는 대로 말해야 이루어지는데요. 어떤 사람에 대한 깊은 믿음과 기대가 그 사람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에게 중요한 누군가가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잘할 것이라며 기대해주면 그 기대에 맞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상대가 기대한 사람이 됩니다. 누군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싶다면 무엇보다 우리가 먼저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긍정적인 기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대가 진지한 관심과 애정을 통해 상대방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즉, 사람은 타인의 기대를 먹으며 성장한다는 것인데요. 기대감을 통해 상대를 고무시키기 위해서는 우선 남들이 찾지 못하는 상대의 장점을 찾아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당사자조차 몰랐던 장점을 찾아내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좋아하고 신뢰하는 사람이 가능성까지 제시한다면 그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 노력할 것입니다. 하지만 싫어하고 신뢰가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아무리 옳은 것이라고 해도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피그말리온 효과를 활용해 누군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상대가 느끼는 자신의 모습보다 더 나은 가능성과 잠재력을 찾아내고 이를 반복해서 전달해야 합니다. 단 애정을 갖고 진심을 다해 전달해야 합니다. 둘째, 다양한 지원을 통해 상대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와줍니다. 셋째는 상대에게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면 그때그때 진전 상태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스럽게 대하면 사랑스러운 사람이 됩니다. 잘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어주면 언젠가 진짜로 잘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의 태도와 행동은 우리가 그를 어떻게 대하고 그에게 얼마나 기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적성 타령만 하지 말고 공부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그 누구든 직접 해보지 않고는 자기 안에 어떤 재능이 도사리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이는 헤밍웨이의 말인데요. 어떤 분야든 그 분야에 대해 철저하게 공부하고 연구하지 않고는 절대 그 분야에 대한 적성이나 재능을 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해야 할 일을 하고 싶은 놀이로 만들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자기가 하는 일을 놀이처럼 즐기곤 합니다. 에디슨은 나는 평생 단 하루도 일하지 않았다. 재밌게 놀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고 노력하는 자는 좋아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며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찮은 일에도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어느 날 접시를 정리하는 와타나베 수녀의 모습을 지켜본 수도 원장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딱히 없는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수도 원장이 저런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있군요. 라며 접시 하나하나 정리할 때마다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볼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말에 와타나베 수녀는 크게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으로 접시를 정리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 수녀는 수도 원장의 권유대로 접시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접시를 닦았습니다. 이 사람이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게 해주소서. 이 사람에게 오늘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게 해주소서. 이 사람의 병이 낫게 해주소서. 그러자 마음속에 점점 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접시 닦는 일이 하찮은 일이 아니라 매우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슨 일을 하건 하찮게 여기지 않고 그 일에 의미를 부여하면 우리는 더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고 그럼 자연스럽게 의미 있는 일이 더 많이 주어집니다.
네 번째는 그날 그날을 특별한 날로 만들어야 합니다. 날마다 새롭고 특별한 일을 한 가지씩 만드는 것인데요. 하루가 시작되면 특별한 날을 만들기 위해 어떤 일을 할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을 고쳐먹으면 보잘것없는 환경에서도 휘파람을 불며 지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새로운 코스로 산책하는 것, 간단하게라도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 새로운 주제로 이야기하는 것, 새로 나온 책을 구입하기 위해 서점에 가는 것, 안 읽던 시를 읽어보는 것, 하루 정도는 책을 읽고 토론을 하는 것, 최근 보고 느낀 것에 대해 짧은 글을 써보는 것 등 얼마든지 새롭고 특별한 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특별한 날을 만들기 위해 많은 돈을 들여야 한다거나 멀리 가서 남들이 하기 힘든 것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청소나 요리 등 가까운 곳에서 쉬운 것부터 시작해보면 좋습니다. 돈을 쓰지 않고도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어야 합니다. 십여 년 전에 누군가 했던 말을 지금도 떠올리면서 화가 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두고두고 속상해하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그것이 어떤 일이건 지나간 일이 현재의 삶에 방해가 된다면 미련 없이 포기하고 머릿속에서 깨끗하게 지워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일에 충실해야 하는데요. 지나간 일을 붙들고 있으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 때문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딱 오늘 하루만 해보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너무 작아서 실패하기가 더 어려운 작은 일부터 시도해야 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크게 생각하되 작게 시작해야 합니다. 작은 일을 하나씩 해내면 우리 머릿속에는 무엇 무엇을 해냈으니 무엇 무엇도 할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점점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작게 나눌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물을 보는 관점만 살짝 바꿔도 보이지 않던 세상이 보이고 그 순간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관점을 바꿀 수 있는 다양한 사례와 법칙을 소개하고 있는 이 책, 관점 하나 바꿨을 뿐인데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하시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